자, 반갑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 의상스님 제자 가운데 진정이라는 스님이 있었다고 그랬죠? 어, 너무 가난해가지고 어, 출가를 엄두를 못 냈는데 그 어머니가 출가를 하게 해줍니다. 어머니가 나는 다 살았으니 걱정하지 말고 네가 정말로 진리를 깨닫고 싶다면은 의상스님 계신 곳에 가라 하고 이제 보내줍니다. 그래서 이제 의상스님 문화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몇 년 후에 부고가 오죠. 그래서 어, 너무 슬퍼가지고 어, 방에서 한 달 동안 안 나왔나 봐요. 그래서 울기 울었단 말도 하고 또는 어머니를 위해서 천도했단 말도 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의상 스님이 자초지종을 알고 나서 어, 영가를 위해서 어머니 위해서 하는 네가 깨달았다 한다면은 울고 있고 어, 방에 들어가서 안 나오는 두문불출보다는 법문을 들려드리자 해가지고는 전국에 방을 붙였어. 그래서 추동에 약 만 이천 명 모였다고 그러는데, 그래가지고 거기서 백 일 동안 법문한 내용, 법성게 중심으로 법문한 내용을 기록한 책이 추동기라는 추동기, 지금 남아있습니다. 음, 진리의 내용을 추동골이니까 추동, 동네 이름 따가 추동기라고 합니다. 연구자도 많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때 법성게를 들은 사람들이, 화엄사상의 핵심을 안 사람들이 또 개중에는 이제 남아가지고 의상스님으로부터 수많은 화엄사상을 배운 사람들이 전국으로 돌아가서 너무 좋으니까 어? 화엄경을 공부하기 시작하고 또 거기에 모이고 하면서 소위 그 지역 지역마다 화엄경 가르치는 큰 사찰이 만들어진 게 화엄 십찰 아니겠느냐. 이해되십니까? 그 지역의 전라도에서는 아까 말한 김제의 귀신사, 국신사란 절, 경상남도에서는 해인사도 있고 범어사도 있고, 그죠? 또 북도에는 대구 쪽에 팔공산에 미리사란 절이 있었다고 그러는데 그 어디 있는지 잘 모릅니다만 그 절이 있었다고 그러고, 원주 쪽에는 비마라사란 절이 있었는데 터가 지금 일부 학자에 따라서 이제 원주 근처 어디라고 그러는데 몇 가지 설이 있는데 확정이 안 되고 있기도 하고, 서울에는 북악, 예? 북악에는 부화산 그러고 하는데 청담사, 청담 내가 찜해놨는데 나중에 혹시 그 찾게 되면 우리가 지어, 지어, 화엄사 지었어.
어? 또 충청도 가면은 태안에 무슨 사? 보원사도 있고, 또 계룡산에 갑사도 있고 등등. 또 어, 영주 가면은 또 부석사, 또 양양 가면은 낙산사. 근데 기록에 따라서 십찰이 딱 정해진 게 아니고 들쑥날쑥합니다. 화엄사찰이 이루어졌는데 신라 거의 하대 말까지는 화엄사상이 굉장히 알려지게 됩니다. 몰라도 그냥 사람들이 비로자나 부처님, 대적광전, 광명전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영향으로 지금도 알고 있는 거지, 그죠? 쉽게 말하면. 그리고 산 이름도 많이 정해지고, 금강산 이름도, 금강산도 화엄경에 나온 거고. 금강산 가면은 봉우리 몇 개나 했다? 가보신 분 계세요? 헤아려 봤어요? 그것도 화엄경에 나와. 예. 바다 가운데 금강산이 있으니 법기보살을 비롯해서 일마일천 보살님들이 머무르면서 항상 법을 살아돼서 일마일천 법이 나오는 거야. 그 제일 높은 봉우리는 비로봉, 세존봉도 있고 많이 있지, 그죠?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화엄경의 특징은 삼십구 페이지 보시면은 몇 가지. 예, 화엄경에는 등장인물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화엄경을 편집한 사람들은 작명을 잘해, 작명. 요즘에 뭐 시내 보면 사주 작명 그런 게 아니고 정말로 진리의 이름을 많이 적은 사람, 잘 지은 사람들이야. 어쩜 그렇게 많이 지었는지 몰라. 어? 듣도 보다 하는 이름들은 말이죠. 이름도 뭐 우리가 사람 이름은 우리 동양은 뭐 세자, 두자 그잖아, 말하면 그죠? 보통 세자잖아요. 근데 화엄경에 등장한 사람 이름은 길게는 스무 자. 어? <laughs> 그죠? 엄청 길어. 어? 어떻게 그렇게 다 지었나 깜짝깜짝 놀래요, 실제로. 나중에 봅시다. 또 이제 신들, 왕들, 동자, 동녀 많이 나오는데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조금 그 우리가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많이 못 들어봤을 이야기 같기도 한데, 화엄경에 등장하는 동네 이름이 지명, 지명, 지명이 입법계품 간다비어에 나온 건데, 남방에 있는 바주라프라라는 이름의 드라비다의 마을에 가라. 그곳에 메가라는 이름의 드라비다인이, 드라비다란 말은 밑줄 치고 인도의 원주민들, 선주민들. 여기 선주민들은 키가 좀 적고 피부가 좀 까맣고, 여기 정복한 사람들은 아리아인들. 그래서 우리 약창기에 보면은 스승 가운데 미가장자가 나옵니다. 어? 미가장자. 어? 다 이런 인들이 거기 나온 것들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카링가의 숲 이야기도 나옵니다. 토사라, 토사라가 바로 아프가니스탄에 해당하는 나라입니다. 카링가라는 나라는 인도의 통일왕조의 왕이었던 아쇼카 왕이 마지막으로 여기 나라 왕조를 멸망하다가 깨닫게 돼서, 아, 사람이 이렇게 잔인하구나 하면서 깨달으면서 내가 너무너무 무자비했구나 깨달으면서 불교에 귀의하게 된 계기가 이 카링가를 정복할, 정복하고 나서 어? 불교의 왕으로 돌아온 계기가 카링가라는 나라입니다. 그죠? 또 이제 사십일 쪽 위에서 여섯 번째 보시면 화엄경 보살 주체품 보시면은 진단, 진단이 중국입니다. 우리가 진단이 나온 말이 비씨 이 세기에 했던 진나라, 시황제 있죠. 시황제, 진시황. 거기에 이제 돼가지고 서양에는 진단이라고 알려진 겁니다. 진나라. 그래서 진나라 나온 말이 차이나. 진단이라는 나라. 이게 진시황제의 그 무덤이 있는 서안 근처에 병마용 가면은 시황제 능이 이제 어딘지 특정하지 않는데 산 전체가 능이란 말 하거든. 그 앞에 이제 병마용이 있잖아요. 몇 번 가봤는데 가면은 그 병마용에 만들어진 그 장군들이나 군인들 모양이 세계 각국 사람 다 있습니다. 머리 모양 다 틀려요. 얼굴 형상 틀려요. 참 조각을 보니까 섬세하게 했더라고. 피부도 다르고 흑인도 있어요. 터번 사람도 있고 이슬람도 있단 말이거든. 당시에도. 이슬람은 아니겠지만 그 고대에 인도 쪽이나 유럽 쪽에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터번 쓰고 있는 사람도 있고, 어? 얼굴도 다르고 키도 다르고 다양한 사람들이 조각이 돼 있어요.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죠? 또 케빈, 중앙아시아, 소륵, 카시카르, 그죠? 케빈, 카시미르 지방. 카시미르 지방이란 말은 이제 중앙아시아 케빈을 말하는데요. 그죠? 또 간다라, 간다라란 말은 지금 파키스탄과 방글라데시 일부 지역 옛날에 그건 간다라 왕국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다른 말로 부르고 있는데 여기가 우리가 우리 동아시아의 부처님 돌아가신 이후로 불상이 만들어진 기원이 간다라 미술이지. 간다라. 얼마 전에 예술회관에서 간다라 미술 전시 한번 했는데 부처님 돌아가신 이후로 불자들은, 불자들은 감히 부처님 모양을 그린다, 만든다 상상을 못한 거예요. 왜? 너무 존경하니까. 혹시라도 그분에 대해 인격에 대해서 그분의 신, 신격이랄까? 어? 또는 불격에 대해서 손상 입힐까 가지고 그린다 상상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초기 불상 부처님 보신 절 같은 데 보면은 사슴 모양이 있고 이렇게 예, 뭡니까? 법륜 모양이 있던가, 예? 코끼리가 있는데 위에 의자에 비어 있던가, 어? 또는 벌수나무가 있던가, 원숭이 공양한 모습만 있던가. 근데 이제 알렉산더라고 하는 사람이 비씨 삼백오십 년경에 예? 예, 마케도니아 왕 알렉산더가 이제 대군 입고 인도 쳐들어가잖아요. 그때 이제 정착하면서 그 사람 들어간 사람들이 소위 말하면 그리스 로마인들.
그 사람들이 이제 정착하게 되면서 이 사람들이 이제 그, 그 시대에 흉가왕조랄지, 예? 이 사람들이 불교에 기여를 합니다. 그래서 유명한 경전이 있어요. 밀린다 팡아, 밀린다 왕문경 들어봤습니까? 밀린다라는 왕하고 부처님 제자 가운데 나가세나하고 대화한 내용이 있죠. 그게 그리스 왕이 이제 인도에 정착하면서 인도 종교를 알게 되고 특히 불교를 알게 되면서 불교에 귀의하게 되는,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절도 많이 짓고 불상도 많이 조각하게 되고, 그러면서 그 온 사람들이 이제 간다라 사람들은, 그 지역 사람들은 로마, 그리스 로마 영향 받아가지고서 조각을 좋아해. 만들기를 좋아해. 그래서 시작된 게 불상의 기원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죠? 그 이제 영향으로 이제 인도에서 네? 아잔타 석굴, 엘로라 석굴 만들어지다가 중국으로 오면은 운강석굴, 용문석굴, 돈황석굴 하다가 한국으로 와서 경주 와가지고 석굴하면 완성이 됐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석굴암 부처님과 당시의 불상 비교하면은 상당히 비슷합니다. 내용이. 그래서 간다라 영향.